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멘. 오늘 말씀은 텍사스주의 마크 앨런 카터 글입니다. 우리 교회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사람이 줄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교인들은 돌아가시거나 건강이 나빠져서 예배에 나올 수 없고 젊은 사람들은 교회에 잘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끼리의 예배도 좋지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할 필요가 있겠다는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을 이용한 전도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교인들은 지역 주간지에 자신의 개인적인 간증에 대해서 썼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통해서 자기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그들의 믿음이 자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다른 교인들은 지역 주민을 위한 도시락 배달, 중고 물품 가게, 그 외에도 지역을 돕는 기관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말로만 하지 않고 보여줄 수 있는 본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약 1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매주 나오는 예배 인원은 여전히 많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증가하고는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새로운 교인들도 그 프로그램에 동참하여서 그 사역을 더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한 교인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천하는 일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됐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을 여러분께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상당히 큰 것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들은 그것이 작은 일이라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큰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 성도들은 충분히 강합니다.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본을 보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을 비록 스스로 생각해도 누추하고 초라한 신앙일지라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